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지수, 뭐 에스앤피, 다우 포함해서 조금 심층 분석하고요. 테슬라랑 엔비디아, 그다음에 반도체까지 좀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네, 일단 다시 엔큐원 ticker 기본 차트입니다. 갭상을 해서 조금 보조 지표들이 엉망이 된 상태이긴 한데 보시면은 일단 이 하락 추세를 뚫는 반등의 서막이 이루어지고 지지를 받고 오른 상태에서 어, 상승 채널을 만들어서 이 형태를 유지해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형태를 유지해주면서 이제 갭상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승 추세, 대상승 추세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계속 맞고 떨어지죠. 그리고 이 라인에 제가 그어둔 게 이때 만들어졌던 이 하락 채널 이 하단 부분에도 같이 올라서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약간 갭상에서 월물이 바뀌면서 이백 포인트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은 이만 천, 이, 천백, 이만 백, 네, 이만 백 위로 올라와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안착을 해야 안전하고요. 왜냐면 이제 여기서 이 주봉 빗각으로부터 이어나진 피보나치 채널이 있어요. 이제 어, 제일 큰 저항이 이 부분이 될 거거든요. 지금 이제 올라가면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채널을 만들면 지금 여기 일 점 이칠이 되돌린 부분에서 맞고 올랐죠. 그러고 나서 여기, 여기 부분이 일 점 육일팔 부분, 네, 이 부분에 맞아서 다시 저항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안착이 되면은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에 부딪힐 거예요. 절반상 형, 이와 여기 사이에 절반 형태에 부딪힌 다음에 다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거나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겠죠. 예를 들면 지금 형태로 보면 이 에이비씨가 결국 여기까지 올라가서 채널을 유지해 줬다가 채널 이탈을 해서 이 채널을 부딪히고 다시 한번 이 위 채널에 일, 일, 그러니까 일 대일 비율의 채널, 이 채널까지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지느냐 겠죠. 상호 관세에 따라서, 그래서 영향이 어느, 어떻게, 어느 정도의 세기냐에 따라서 이런 형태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봐두시면 되고, 그리고 일단은 지금 세 번이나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음, 오늘은 이제 만기가 끝나고 나서는 올라갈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건 좀 더 어제 뚫어줬으면 좋았겠지만, 네, 다시 되돌렸기 때문에 이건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주봉 알에스아이 말씀드렸어요. 이제 오늘 갭상했기 때문에 이제 양봉의 주봉 형태가 거의 확정화돼 있죠. 그래서 오늘 다시 아래로 내려갈 확률은 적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주봉 알에스아이가 좀 올라오는 형태로 가게 되는데, 이제 다음 주에 다시 올라가는 이제 양봉의 형태를 만들어줘야 이 하락 추세를 이제 일정 벗어났다, 이제 상승으로 도모할 수 있는 모습이 된다 했지, 여기 오십을 넘지 못하고 이렇게 다시 꺾이면 아, 다시 하락 추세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에 양봉을 만들어서 다시 오십 부근으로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 주에도 양봉을 만들어야 다시 이제 반전의 형태를 띄울 수 있다. 다시 이게 꺾이더라도 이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제가 말씀드린 에이비씨 모양이죠. 그 모양을 만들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때문에 지금 이번 주와 다음 주 이 주봉 형태의 모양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stochastic도 원래 봐야 되는데 이 stochastic을 QQQ 현물로 보여드릴게요. 괴리감이 있어요. Q 현물 지수랑. 왜냐면 갭이 있어서 이제 큐큐큐로 보면 아까 말씀드린 그 저항 부근이 사백구십사 부근이죠. 근데 어, 나스닥 그 선물 지수로는 한 사 퍼센트 정도인데 지금 큐큐큐로는 한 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봐주세요. 일단은 지금 어, 월물이 바뀌었으니까 이 현물 지수로도 지금 상승 채널 안에 못 들어와 있는 상태죠. 그리고 피보나치 채널로 똑같이 만들었어요. 비슷하게 똑같이 만들었을 때 지금 여기도 칠팔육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형태에서 여기 부분이 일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일단 무난하게 올라갈 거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스닥이까지, 나스닥 위치까지는 이 사구사를 아마 뚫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은 유의해서 보시면 되고요. 어, 피보나치 채널로, 아니, stochastic으로 보면 이때 이 칠, 팔월 때에 있는 이 여기 네 시간에서의 stochastic과 지금 stochastic이 비슷하죠. 그리고 올라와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사백구십사까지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볼 수 있겠습니다. 주봉은 똑같이 지금 양봉을 띄워야 하기 때문에 올라가야겠죠. 오늘 그걸 좀 봐주시고, 이렇게 지금 이 상태로 멈춰두면 가만히 이렇게 있든가 살짝 올라가든가 하는데, 자, 어쨌든 이 이 주간의 양봉으로 해서 이 위로 다시 올라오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 외에 지금 좀 좋게 봐야 하는 건 에스앤피랑 다우예요. 에스앤피를 보시면 지금 에스앤피 선물입니다. 네, 선물 지수가 지금 여기서 이백일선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두 번 이틀 동안 넘는 걸 시도했으나 다 내려왔죠. 그 다음에 오늘 다시 도전을 하게 되는데 똑같이 채널을 유지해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백일선을 먼저 지지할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희소식 중에 하나는 에스앤피는 이 주봉 빗각을 지금 돌파했죠. 돌파하고 지지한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지지하고 올라가는 형태를 나스닥이랑 나스닥도 같이 그 이어갈 수 있다, 횡보를. 그래서 일단은 좋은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이백일선을 지지해 주는지 기준이 오천칠백오십으로 봐야겠죠. 오천칠백삼십 이 위를 지지해 주는지를 봐주시면 되겠고요. 다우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은 기술주에서 빅테크 위주로 많이 빠진 거예요. 빅, 최근에 그 데이터를 봤을 때 빅테크에서 자본이 한 사십 퍼센트 빠져나갔대요. 사십 퍼센트, 아니 사십, 그러니까 최근 이 최근 데이터 중에서. 그리고 그 비용이 유럽 독일 쪽이나 중국 쪽으로 많이 흘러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어느 정도 자본이 다시 빅테크 쪽으로 돌아와야 이 라인을 똑같이 유지해 줄 수 있겠죠. 다우도 이제 경기 방어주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버틴 상태에서 똑같이 피보나치 채널 만들어서 여기 이칠이 그 지지받고 이 위에 부분에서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이백일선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데 이 모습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위로 올라가는 형태로 가야겠죠. 결과적으로 지지를 받는다고 했을 때 사만 이천육백 부근, 이 부근을 다시 뚫어줘야지 지금 흐름을 만들어주고, 이 에스앤피와 다우가 여기서 유지를 해줘야 나스닥도 같이 끌어올려지는 힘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어, 지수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한 가지 그 어제 저 빅스가 튈 뻔 했잖아요. 이게 사실 어제 하락 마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빅스가 이십 아래에서 마감했습니다. 아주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네, 이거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네, 이렇게만 봐주시고, 아마 저는 이번 주 다음 주 양봉으로 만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 유의해야 될 이 부분, 여기 지지하고 올라갔을 때 이만 칠백 부근, 그리고 큐큐큐로는 사백구십사 부근, 이 부분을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테슬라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네, 테슬라를 크게 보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큰 상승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일 파로 보고 여기를 이 파로 본다고 하면 현재 삼 파가 진행되는 상황인데, 이 삼 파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일 파, 이 파에서 삼 파가 나갔다고 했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요단강 삼백 불을 지켜주는 형태에서 올라갔다면 다시 한번 오 파가 크게 나가면서 이 삼 파를 만들 수 있는 형태예요. 근데 지금은 이 파동이 깨져버렸죠. 그렇다는 건 아직 삼 파의 연장의 형태로 다시 파동을 그려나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나중에 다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이제 테슬라는 예전부터 사람들한테 관심이 집중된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세력들이 장난질을 많이 하기 때문에 되돌림 자체가 항상 큽니다. 이제 이런 걸 봐두시면 되게 유효한 건데, 어, 공유 드리면 이때 일 파에서 이 파 되돌림도 영 점 칠팔육 가, 가장 큰 되돌림이었죠. 그리고 이때도 삼 파의 시작점에서 일 파 지점에서 되돌림, 이 파의 되돌림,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의 되돌림 영 점 칠팔육, 여기도 크게 되돌리고, 이번에도 삼 파로 올라가는데 이 되돌림이 영 점 칠팔육입니다. 그만큼 테슬라를 가지고 세력들이 공매도 세력들까지 어, 하면서 장난질을 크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영 점 칠팔육 부근인 이백십 부근 여기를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지금 이 채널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이 채널 안으로 들어왔다는 건 이 하방까지도 염두를 해둬야 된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런 경우에 다시 되돌림이 올라가는 반등의 힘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꺾이다기보다는 이쯤 위층으로 올라가는데 이 반등의 높이는 대부분 영 점 오에서 항상 보면 여기서도 이제 육일팔 부근일 거고 여기서도 영 점 오에서 육일팔 사이고 여기도 아, 여기는 아니고 예. 일반적으로 되돌림 부분이 그래도 영 점 오에서 육일팔 사이였기 때문에 여기서도 되돌림을 여기서 보면 좀 안 될 것 같고, 아니 여기서 본다고 하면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거는 약간의 희망사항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은 일단 천천히 보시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되세요. 이제 흐름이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새로운 파동으로 이렇게 이어갈 수 있는 칠팔육 되돌림으로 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이러면서 다시 이런 모양으로 갈 수 있죠. 이 비율을 또 보면 기가 막힌 게, 그래서 보시면 똑같은 비율만큼 올라갔어요, 상승이. 그래서 다음번에도 올라갈 때 이 비율이 이제 이 라인을 넘는 테슬라가 되겠죠. 그래야 삼 파가 크게 진행될 수 있으니까. 이 삼 파가 진행될 때는 크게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한 팔백 불까지도 본다라는 게 이런 가정하에 파동 관점에서 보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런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다. 항상 그 테슬라는 칠팔육의 되돌림이 크게 올 수 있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제가 이 라인에 맞춰서 피보나치 채널을 만들어 놨는데 보시면 또 어, 기가 막히게 이 라인들을 잘 지켜줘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저항, 저항, 여기 지지 라인 하고 있어요. 이 위에 올라갈 때 저항이 되겠죠. 여기서 저항 맞았죠. 그 다음 다시 온 다음에 여기서 지금 비비고 있고 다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지금은 당장 날봉의 십일선 아래에 아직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이 삼각수렴에서 삼각수렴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겠죠. 그래서 다시 이백오십 위로, 사십팔 위로 올라와야 이제 그 다음 목적지인 이백칠십, 이백팔십 부근까지, 팔십팔 부근까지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돌파할 것 같진 않고요. 좀 지켜보시면 다음 주에 테슬라는 돌파해서 올라갈 모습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런 전체적인 그 테슬라의 흐름을 알고 보셔야지 길게 보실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여기 이, 이, 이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 되게 조그마한 무빙이잖아요. 그래서 테슬라는 길게 보셔야 됩니다. 다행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영 점 칠팔육일의 되돌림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저점일 확률이 높죠. 하지만 올라가고 나서 이 상승 채널 안에 있기 때문에 똑같이 하단에 무언가 악재가 터진다면, 뭔가 이제 delay 되거나 로보택시나 이제 뭔가 악재가 터진다면 다시 여기를 찍을 수 있는 악재가 올 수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이제 후에 가서 봐야 될 상황이고, 지금 당장은 지켜줄 자리를 지켜주고 이제 최악의 주봉 이백일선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을 도모하는 모습을 그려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숏을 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조금 더 길게 보시고 일단 당장은 이백칠십과 이백팔십팔 부분 이 부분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삼백, 삼백사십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추가적으로 음, 알에스아이도 보면 스토캐스틱과 알에스아이가 뭐 이런 걸 딱히 막 신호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그나마 어, 주봉 알에스아이가 어, 주봉 이런 걸로 보면 좋은데 아직 뭐 하단을 찍은 건 아니어서 네, 이걸로 무슨 신호를 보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다음 주까지 이 삼각수렴 형태를 돌파해서 이백오십을 안착한다면 이백칠십과 이백팔십팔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모습을 그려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저항 라인, 이 저항 라인이죠. 근데 이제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으로 됩니다. 하기 때문에 여기를 다 이제 이후에는 여기를 다시 깨지 않는 한 다시 이제 올라가는 형태고, 여기 다시 깨면은 이 전저점을 위협할 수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나중에 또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이어서 엔비디아하고 반도체도 하려고 했는데 내용들이 지금 지수랑 테슬라랑 좀 길어져서 일단 이거 끊고 어, 다시 영상을 만들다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